안녕하세요. 미라클맘입니다. 저는 십구 년 동안 아이들과 엄마표 영어를 해왔는데요. 그 시작은 아주 단순한 영어 동화책 한 권이었어요. 한 권의 영어 동화책에서 느낀 재미와 감동이 십구 년의 엄마표 영어로 이어졌는데요. 그만큼 아이들에게 영어 동화책의 재미와 흥미를 느끼게 해준 것은 아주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이들과 영어 동화책 읽기를 시작하려는 분들이 많이 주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어떤 책으로 시작하면 좋을까요? 하는 것인데요. 영어 동화책의 종류가 많고 내용도 다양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은 영어에 자신이 없는 부모님들도 아이들과 쉽게 읽고 아이들도 자꾸 따라하게 되는 중독성이 강한 영어 동화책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그 첫 번째 책은 에릭 칼의 Brown Bear, Brown Bear, What Do You See? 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저희 아이들의 첫 영어 동화책이자 어찌 보면 인생을 바꿔놓은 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What do you see? I see a looking at me 라는 두 개의 문장 패턴을 활용하고 있는 책인데요. 책의 내용이 재미있을 뿐만 아니라 책을 읽고 나면 책 속의 문장들이 입속에서 맴돌게 되는 책이에요. 쉽고 반복적인 문장과 알록달록 예쁜 그림의 이 영어 동화책을 매일 밤 읽고 잠들다 보면 아이들이 어느새 Brown bear, brown bear, what do you see? 라고 중얼거리는 소리를 들을 수 있을 거예요. 이 책의 작가인 에릭 칼은 유아들의 셰익스피어라고 불릴 정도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에릭 칼의 동화책의 특징은 직접 종이 위에 그림을 그리는 것이 아니라 종이나 헝겊 같은 것을 뜯어붙이는 듯한 콜라주 기법이에요. 콜라주 기법은 재질이 다른 여러 가지 헝겊, 타일, 나무 조각, 종이, 비닐 같은 것을 붙여서 작품을 만드는 것이에요. 에릭 칼이 대부분의 작품에 콜라주 기법을 활용한 것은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해주고 싶어서라고 하는데요. 그의 말처럼 아이들은 영어 동화책에서 만나는 독특한 그림의 brown bear나 polar bear, 고릴라, dog, monkey 같은 주인공들을 보면서 마음껏 상상의 나래를 펼치게 돼요. 사실 이 책은 어른들이 보면 돈이 아깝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커다란 동물 몇 마리가 등장하고 나오는 문장도 아주 단순하거든요. 하지만 아이들의 반응은 다르더라고요. 콜라주 기법으로 만들어낸 커다랗고 선명한 색상의 동물 그림과 쉽고 반복적인 문장들, 그리고 재미있는 노래로 따라 부르는 오디오 소리를 자꾸 듣고 따라하다 보면은 아이들은 어느새 동화 속 문장들을 중얼거리고 있더라고요. 그럼 동화책 내용을 한번 살펴볼게요. 첫 페이지에 커다란 갈색 곰이 보이시죠? 이 곰이 바로 brown bear예요. 이 책을 읽어주실 때는 굳이 우리말로 해석해 주실 필요가 없어요. 동물과 색깔만 봐도 아이들이 어느 정도 의미 파악이 가능하거든요. Brown bear, brown bear, what do you see? I see a red bird looking at me. 갈색 곰아 무얼 보고 있니? 저는 저를 보고 있는 빨간 새를 보고 있어요. 그리고 다시 red bird에게 물어보죠. Red bird, red bird, what do you see?
I see a yellow duck looking at me. 빨간 새야, 무얼 보고 있니? 저를 보고 있는 노란 오리를 보고 있어요. 우리말로 해석하면 별 재미가 없어 보이는데요. 이 책을 원서 그대로 보면서 그림을 보고 또 영어 그대로 리듬감을 가지고 읽다 보면 영어책 읽기의 재미를 느낄 수 있어요. 이렇게 꼬리에 꼬리를 무는 질문과 답 속에 커다란 그림에 알록달록한 다양한 동물들이 등장하는데요. 페이지마다 각 동물의 특징을 잘 살린 에릭 칼 특유의 콜라주 기법의 그림들이 아이들의 눈을 사로잡아요. 또한 아주 쉽고 반복적인 패턴의 문장들로 엄마가 읽어주기에도 부담이 없고 읽고 난 후에 아이들과 동물과 색깔 관련된 activity를 하기에도 좋아서 첫 영어 동화책으로 활용하시기 아주 좋은 책이에요. 이 책은 작고 두꺼운 종이로 된 board book과 크고 얇은 종이로 된 paperback이 있는데요. 책을 입에 넣는 유아들의 경우엔 board book을 활용하시고 그 외에는 가능하다면 paperback을 활용하시길 추천드려요. 책에 등장하는 커다란 동물 그림을 paperback을 통해서 보면 책 읽는 재미를 더 느낄 수 있는 책이기 때문인데요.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에릭 칼이 콜라주 기법을 선택한 이유는 어른들은 악어의 색을 물어보면 초록색이라고 말하지만 아이들은 연두색, 초록색, 노란색 등 다양한 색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읽는 동화는 상상력과 창의력을 담고 싶어서 이런 기법을 활용한 작품이 많다고 해요. 뭐든 알고 보면 그 가치가 달라 보이듯이 에릭 칼의 작품을 읽을 때마다 아이들과 콜라주 기법으로 완성된 동물에 집중하고 이야기를 이어가 보세요. 아이들의 상상력에 놀라기도 하고 그렇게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다 보면 영어뿐만 아니라 아이들과 더 많은 소통의 수단으로 영어 동화책을 활용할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 소개해드릴 책은 Today's Monday라는 책이에요. 이 책 역시 에릭 칼의 작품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책 중에 에릭 칼의 작품이 많은 이유는 반복된 문장의 사용과 쉬운 패턴으로 쉽고 따라하기 쉬운 아이들의 흥미를 느낄 수 있는 요소를 많이 포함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아이들은 엄마가 읽어주거나 소리로 듣는 오디오 소리도 좋아하지만 자기 스스로 소리를 내어서 말할 수 있는 책을 좋아하는데요. 특히 말하는 것을 좋아하는 아이들이라면 이렇게 반복적이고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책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Today's Monday를 떠올리면 Today's Monday로 이렇게 시작하는 오디오의 song이 제일 먼저 생각나는데요. 영어 동화 오디오는 보통 reading, chant, song으로 구성되는 경우가 많은데 Today's Monday 같은 경우에는 경쾌한 리듬의 song이 강렬해서 오래 기억에 남더라고요. 어, 이 책의 표지를 보면 배고파 보이는 고양이가 목에 수건을 두르고 포크와 나이프로 뭔가를 먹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표지의 느낌 그대로 이 책은 동물과 음식, 요리를 주제로 한 영어 동화책이에요. 이렇게 영어 동화책을 읽을 때 먼저 내용을 읽어보고 주제를 알게 되면 훨씬 효율적인 동화책 활용이 가능하고요. 읽고 난 후에 activity도 가능해요. 그럼 책의 내용을 한번 볼까요?
Today is Monday. Monday string beans. 오늘은 월요일이고요. 월요일에는 string bean, 콩을 먹는데요. 월요일에 등장한 동물은 무엇일까요? 월요일에는 porcupine이 string bean, 콩을 먹고 있어요. 어, 월요일에 등장한 동물인 porcupine은 저도 아이들과 영어 동화책을 읽으면서 처음 봤던 동물인데요. 이 책뿐만 아니라 영어 동화책을 읽다 보면 꽤 자주 등장하는 동물이더라고요. 이처럼 영어 동화는 영어권의 사회, 문화, 자연 현상을 담고 있어서 우리가 모르는 영어권의 동물 이름을 자연스럽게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하거든요. Tuesday spaghetti, Monday string beans. 화요일에 등장하는 동물은 boa constrictor고요. Boa constrictor는 스파게티를 먹고 있어요. Boa constrictor는 뱀의 일종인데요. 이것 역시 영어 동화책에 자주 등장하는 동물 이름이에요. 이렇게 영어 동화책을 읽으면서 외국의 사회 문화적 배경 지식을 높이다 보면 나중에 높은 수준의 책 읽기로 끌어주는데 상당히 도움이 돼요. 이 책은 Monday부터 Sunday까지 각각의 동물들이 다양한 음식을 먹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마지막 일요일엔 이렇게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내용이 전부 누적되어서 나오는데요. 특이한 건 뒤로 갈수록 Sunday, Saturday, Friday 이런 식으로 요일이 거꾸로 반복이 돼요. 이렇게 매 페이지마다 누적되는 문장 덕분에 오디오의 노래를 따라하다 보면 책 속의 문장이 다 외워지는 중독성이 있어요. 책 속에 요일마다 등장하는 동물이 다른데요. 앞에서 말한 porcupine, boa constrictor 외에도 elephant, cat, pelican, fox, monkey, 또 parrot 같은 동물들이 등장하고요. 이런 동물들은 매일 다른 음식을 먹어요. 그리고 맨 마지막 페이지에는 모든 아이들이 함께 음식을 나누어 먹으면서 훈훈하게 스토리를 마무리하는데요. 동물들뿐만 아니라 아이들이 모두 함께 음식을 나누어 먹는데 그림을 자세히 보면 세계 여러 나라 아이들과 또 휠체어를 탄 아이들도 함께 음식을 나누어 먹고 있어요. 아마 세상 모든 아이들이 함께 행복하기를 바라는 작가의 마음이 그림으로 표현된 것이 아닐까 싶어요. 다음으로 소개할 영어 동화책은 From Head to Toe예요. 이 책 역시 에릭 칼의 작품이고요. 앞에서 소개한 작품들과 마찬가지로 강렬하고 큰 그림과 쉽고 반복적인 문장으로 아이들에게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영어 동화책이에요. 책 표지를 보면 파란색의 커다란 고릴라가 보이죠. 커다란 몸집의 고릴라는 한 손으로 머리를 다른 한 손으로는 발가락을 가리키고 있는데요. 이 책의 제목인 From Head to Toe라는 글자보다 표지의 고릴라 그림만 봐도 이 책이 어떤 내용의 책이라는 것을 유추할 수 있어요. 다음 페이지의 어린아이 역시 고릴라와 같은 동작을 취하고 있는데요. 같은 동작이지만 동물과 어린아이가 표현하고 있는 From Head to Toe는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며 책 읽기로 들어가기에 충분해요.
I am a penguin and I turn my head. Can you do it? I can do it. 아이들과 이 책을 읽으며 함께 들었던 오디오의 영어 노래는 엄청 중독성이 강해서 책을 읽다 보면 문장을 보지 않아도 항상 이 노래가 먼저 떠오르더라고요. 각 페이지의 동물과 아이의 대화에 맞춰서 나오는 주인공의 목소리가 귀엽고 쉬운 멜로디가 귀에 쏙쏙 박히는 매력이 있어요. 이 책은 기본 문형이 어려운 책은 아니지만 등장하는 동물과 동작은 흔히 듣지 못했던 것들이 많거든요. 하지만 책 속의 커다란 그림을 보면서 책을 읽고 노래를 따라하다 보면 동물의 이름이나 동작을 외우려고 하지 않아도 머릿속에 쏙 박히게 돼서 어른보다 아이들이 더 쉽게 기억하고 흥얼거리게 되는 책이에요. 쉽고 반복적인 문장이 많이 반복해서 노래하다 보면 쉽게 외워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각 페이지에는 동물과 아이가 등장하는데요. 동물마다 특징적인 동작을 하고 아이가 그 동작을 따라하는데 각각의 동작은 동물의 특징을 잘 살린 것들이 많아요. 예를 들면 긴 목의 기린은 bend my neck, 목을 구부리는 거죠. 긴 팔을 가진 원숭이는 wave my arms, 팔을 흔들고요. 또 앞발의 특징을 살린 물개는 clap my hand, 손뼉을 쳐요. 그리고 커다란 몸의 고릴라는 thump my chest, 가슴을 치고요. 긴 꼬리와 몸집을 가진 악어는 wiggle my hips, 엉덩이를 흔들어요. 영어 동화책을 읽을 때 처음에는 그냥 읽어줘도 좋지만 여러 번 읽게 되는 것들은 주제를 정해서 활용해 보는 것도 좋은데요. 예를 들어서 신체 부위와 동작을 주제로 한다면 우리나라의 전래놀이 중에 날 따라 해봐요나 대장 따라 하기 같은 놀이를 할 수 있을 텐데요. 리더를 한 명 정해서 리더가 하는 행동을 따라 하다 보면 단순하지만 이렇게 몸으로 하는 놀이를 아이들이 참 좋아하더라고요. 특히 엄마가 오버스러운 몸짓으로 함께 해주면 훨씬 재미있게 활용할 수 있어요. 특히 이 책의 주요 구문으로 활용되는 I am, I can, can you do it, I can do it 같은 문장을 활용하면 다양한 동작의 표현과 놀이를 할 수 있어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책은 도널드 크루의 레인이라는 책이에요. 처음 아이들과 영어 동화책 읽기를 시작했을 때 제가 가장 많이 읽었던 영어 동화 작가를 꼽으라면 에릭 칼과 도널드 크루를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에릭 칼은 브라운 베어나 Today's Monday 같은 작품에서 콜라주 기법을 활용하고 쉽고 반복적인 문장의 영어 동화를 선보였던 반면에 도널드 크루의 작품은 각 문장의 사용이 거의 없이 그림과 단어만으로 한 권의 아름다운 동화책을 만들어내요. 하지만 도널드 크루의 작품에 문장이 없다고 스토리가 없는 건 아니에요. 문장으로 길게 늘어뜨려 설명하지 않아도 그림과 단어만으로 아이들이 상상력의 나래를 펼쳐서 더 많은 스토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작품을 보여주는데요. 특히 오늘 소개하는 레인은 어, 도널드 크루의 다른 작품인 Freight Train이나 School Bus 같은 동화처럼 아이들과 수십 번 반복해서 읽어도 새로운 스토리를 만들어내면서 문장 없이 언제나 즐겁게 읽을 수 있는 영어 동화였어요.
Rain은 책의 사이즈가 크지 않고 아주 아담해요. 표지를 보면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빗방울이 아닌 rain이라는 글자로 표현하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빗방울을 rain이라는 글자로 이렇게 잘 표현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절로 드는데요. 게다가 rain이라는 글자와 이를 표현한 색감이 딱 비 오는 날을 연상시켜요. 첫 페이지에는 아무것도 없는 파란 하늘이에요. 파란 색깔과 두 단어의 조합만으로도 어떤 이야기가 이어질지 궁금증이 드는데요. 파란색의 하늘을 보면서 앞으로 어떤 이야기가 이어질지 아이와 먼저 이야기해보면서 시작해보아도 좋겠죠. 이 책은 공백이 많은 책인데요. 이런 빈 공백은 또 하나의 이야기가 돼요. 빈 공백을 그냥 넘기기보다 아이와 함께 그 공백을 채우는 이야기로 이어가면서 읽어가는 것도 즐거운 영어책 읽기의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엄마가 영어로 대화가 가능하다면 영어로 해도 좋고요. 영어보다 한국말이 편하다면 우리말로 대화를 이어가 보는 것도 좋은데요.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와 눈높이를 맞추고 대화로 소통하는 것이에요. 파란 하늘 다음으로 등장하는 것은 노란 태양과 하얀 구름이에요. 노란 태양과 yellow sun이라는 글자는 노란 색깔로, 하얀 구름과 white clouds는 하얀 색깔로 표현한 부분이 선명한 대비를 보여주고 있죠. 파란 하늘에 태양이 뜨고 하얀 구름이 생기더니 이제 먹구름이 몰려왔다가 해를 완전히 가려버렸어요. 이 책은 영상 시청도 가능하지만 가능하면 실물책 보기를 추천하고 싶어요. 화면으로는 전달할 수 없는 원작 특유의 아름다운 색감을 아이들이 책을 통해 충분히 느낄 수 있으면 좋거든요. Gray sky, rain. 먹구름이 하늘을 덮어버리고 이제 비가 내려요. 이 페이지부터는 책의 모든 부분에 rain이라는 글자로 빗방울을 표현하고 있어요. 이제 다음 페이지를 넘기면 풀밭과 도로 위 그리고 빨간 자동차와 오렌지색 위로 내리는 비를 만날 수 있어요. 하얀 집에도 비가 내리고 초록색 나무 위에도 비가 내려요. Rain이라는 글자로 표현하는 빗방울은 마지막까지 꼬마 자동차와 함께 하는데요. 그리고 이 책의 마지막은 다시 날씨가 맑아지면서 무지개가 등장해요. 무지개와 함께 등장했던 White House, Orange Flowers, Purple Flowers, Red car 같은 것들이 밝은 태양 아래 다시 나오는데요. 꼬마 자동차는 비가 갠 도로 위를 기분 좋게 달려가죠. 오늘 소개한 Rain은 주제를 날씨나 색깔로 정하고 주요 문장은 책에서 여러 번 반복되고 있는 Rain on the라는 문장을 뽑아서 아이들과 책을 읽고 확장 학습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비 오는 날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이 대상이 될 수 있겠죠. 예를 들면 어, 비 오는 날 rain on the shoes, rain on the umbrella, rain on the dog 이런 식으로 아이들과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을 문장으로 만들면서 놀이를 해보는 것도 재미있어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영어 동화책은 오드리 우드의 Silly Sally라는 작품이에요. 오드리 우드 역시 에릭 칼만큼 널리 알려진 영어 동화 작가인데요. 재미뿐만 아니라 작품성까지 인정받아서 미국 최고의 아동문학상인 칼데콧상을 수상하기도 했어요. 천구백사십팔 년생으로 올해 나이 칠십삼 세인 그녀는 작품 대부분을 남편인 돈 우드와 함께 만드는데요. 오드리 우드가 글을 쓰고 돈 우드가 그림을 그리는 두 부부의 작품은 대부분 익살스럽고 재치 넘치는 스토리와 그림으로 많은 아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어요. 특히 오늘 소개하는 라임을 활용한 Silly Sally는 책을 읽다 보면 입에서 Silly Sally went to town 이라는 문장을 혼자서 흥얼흥얼 하게 되는데요. 어, 노래가 신나고 경쾌하기 때문에 차량으로 이동할 때 오디오를 틀어줘서 먼저 들려주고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Silly Sally는 긴 문장으로 쓰여진 구문은 아니지만 평소 우리가 학교 영어에서 잘 사용하지 않는 단어와 구문들이 등장해요. 그래서 처음 이 책을 보는 부모님들은 재미있고 커다란 그림 때문에 책을 선택했다가 단어나 문장을 보면 좀 어렵고 낯설다고 느낄 수 있을 텐데요. 하지만 그림을 보며 읽다 보면 충분히 재미있게 읽을 수 있고 이 책의 특징인 라임의 재미를 느끼고 흥얼거리며 읽게 되는 영어 동화책이에요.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이렇게 낯선 단어가 등장하는 영어 동화책은 아이들에게 읽어주기 전에 부모님들이 먼저 읽고 단어도 확인하고 익숙해진 후에 읽어주게 되면 훨씬 효율적인 활용이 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책들은 오디오 씨디와 함께 제공되는 노래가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조금 낯선 단어도 노래를 따라 부르다 보면 훨씬 쉽게 다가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 책은 매 페이지마다 Silly Sally went to town walking backward upside down 이라는 구문이 반복되는데요. 물구나무 서서 걷고 있는 실리 셀리의 모습이 보여지기 때문에 그림과 함께 책을 읽으면 아이들은 뜻을 물어보지 않고도 의미를 파악해낼 수 있어요. 책의 스토리는 실리 셀리가 물구나무를 서서 시내에 가는 과정을 그리고 있어요. Silly Sally라는 제목과 표지에서 거꾸로 붕 뜬 듯한 실리 셀리가 즐거운 표정을 하고 있는 모습이 책을 열어보기 전부터 호기심을 자극하는데요. Silly Sally went to town, walking backwards upside down. Silly Sally는 거꾸로 걸어서 시내에 갔대요. 여기서 Silly Sally went to town, walking backward upside down 이라는 문장이 매 페이지마다 반복되는데요. Silly, Sally, town, down을 통해서 라임을 활용하고 있는데 노래를 부른 듯한 리듬감을 느낄 수 있죠. 이렇게 리듬감 있는 문장이 책 속에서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책을 읽고 나면 문장이 입에 달라붙듯 쉽게 흥얼거리게 되더라고요. On the way she met a pig, a silly pig. They danced a jig.
실리셀리가 물구나무를 서서 시내에 가는데 가는 도중에 Silly Pig을 만나서 춤을 추게 돼요. 그것도 물구나무를 선 채로 춤을 추거든요. 상상력을 뛰어넘는 이런 설정과 그림을 보면 아이들이 책 속에 쏙 빠져들더라고요. 이 책의 특징이자 재미 요소 중 하나는 라임인데요. 문장의 끝부분에 반복되는 pig, pig, jig 부분에서 라임을 활용하고 있어요. 이런 라임의 재미를 느껴보려면 반드시 소리를 들어보셔야 돼요. 소리를 듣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입에서 따라하면서 라임의 재미에 빠져들게 되거든요. 이 책을 우리말 번역본으로 봤으면 어땠을까요? 스토리는 알아갈 수 있었겠지만 재미있는 그림과 함께 작가가 의도한 라임의 재미는 느낄 수 없었을 거예요. 이렇게 영어 원서를 읽게 되면 스토리에서 느낄 수 있는 재미나 감동뿐만이 아니라 작가가 사용한 단어를 통해서 전달하려고 하는 단어의 뉘앙스나 라임 같은 것들을 함께 느낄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On the way she met a dog, a silly dog. They played a leapfrog. 실리셀리가 물구나무를 서서 시내에 가는데 가는 도중에 Silly Dog을 만나서 함께 leapfrog를 하게 돼요. Leapfrog는 우리말로 하면 등 짚고 뛰어놀기 정도로 해석할 수 있을 텐데요. 물구나무를 선 채로 leapfrog 놀이를 하는 실리셀리와 Silly Dog의 모습이 너무 재미있게 표현되어 있죠. 실리셀리는 물구나무를 서서 계속 시내로 향해요. 그리고 도중에 만난 pig나 dog과도 함께 가죠. 어, 사진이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요. 작가는 각 페이지에서 다음에 만나게 될 동물들을 숨겨놓았어요. 그림을 보면 Loon, Toon, 그리고 위쪽 집 위에 내리 버터컵이라는 친구도 숨겨져 있는 거 보이시나요? 아이들과 책장을 넘기기 전에 책 속에 숨어있는 주인공들을 찾아보는 것도 책을 읽는 재미 중에 하나예요. 실리셀리는 Loon Sheep도 함께 만나게 되는데요. 역시 loon, toon, sheep, asleep이라는 단어를 활용한 라임이 들어있죠. 또한 물구나무를 서서 시내에 가다가 양과 함께 잠들어 버리는 실리셀리의 모습이 이름과 상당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물구나무를 서서 잠들어 버린 그들이 무사히 시내까지 갈 수 있을까요? 여기서 구원군이 나타나는데요. 바로 내리버터컵이라는 친구예요. 이 친구가 나타나서 거꾸로 서기를 좋아하는 실리셀리와 친구들을 똑바로 세워주게 되거든요. 하지만 작가는 이때도 유머와 위트를 놓치지 않아요. 내리버터컵은 친구들을 그냥 똑바로 세우는 것이 아니라 춤추고 있는 돼지를 간지럽히고 leapfrog 놀이를 하는 개의 발바닥을 간지럽혀서 똑바로 서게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리셀리 역시 간지럽히는 방법으로 잠을 깨워서 똑바로 서게 해요. 깨어난 실리셀리는 어떻게 했을까요?
실리셀리 역시 메리 버터컵이 자신을 깨웠던 것과 같은 방법으로 그를 놀라게 하죠. 실리셀리의 캐릭터가 참 익살스럽고 재미있게 표현되어 있는 책이에요. 그렇게 그들은 시내에 도착하고 시내에 있는 모든 사람들까지 물구나무 서기로 어딘가로 향하면서 열린 결말로 스토리가 마무리돼요. 이 책은 오디오 소리가 정말 재미있어요. 특히 노래가 굉장히 중독성이 있어서 한번 들으면 계속 중얼거리게 되거든요. 꼭 오디오와 함께 활용해 보시길 추천하고 싶어요. 오늘은 이렇게 영어를 즐기기에 좋은 중독성이 강한 영어 동화책 다섯 권을 소개해드렸어요. 영어 동화책을 읽고 그냥 덮기보다는 영어 놀이나 영어 노래 따라하기 등 다양한 액티비티를 통해서 좀 더 효율적인 영어 동화책 읽기를 이끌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